우리가 법문을 할 때 이거는 뭐 그 말로 이렇게 표현할 때 뭐 충만해 있고 환희심이고 뭐 어, 가득 차 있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어, 그런 데서 막 듣는 사람이 이렇게 헷갈릴 수가 있는 거예요. 아, 뭐 어떨 때는 충만해 있다라고 하고 어떨 때는 뭐 사랑이라 하고 가득 차 있다고 하는데, 또 이렇게 질문할 때나 아니면 또 어떤 법문에서는 어, 그런 것도 없다 그러고 그런 것도 놓아버려야 한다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 지점에서 되게 헷갈릴 수가 있는데, 지금 이렇게 제가 어, 말씀드린다면 어, 진짜 진짜 여기에는 진짜 여기에는 사랑도 없고 감사도 없고 뭐 그런 뭐 연민이나 뭐 이런 것도 없어요. 진짜는. 그러니까 그거를 또 이렇게 없어, 없다라고 또 이렇게 없다라는 그 상태를 또 규정하는 건 아닌데, 만약 내가 그런 거를 마음에 두고 있고 뭔가 상기하고 있고 노력하고 있다면 그거는 음, 음, 이 여기 불교에서 말하는 그, 그 공부는 아닌 거예요. 그리고 불교에서 그래서 그러면은 왜 불교에서도 법문을 한다는 사람이 뭐 환희심이다 가득 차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냐. 근데 이거는 진짜 그게 핵심이 뭐냐면 사랑이니 환희니 감사니 이런 게 핵심이 아니라 어, 어, 진짜 말할 수가 없어요. 그게 핵심이에요. 진짜 이거는 뭐라고 얘기할 수도 없고 표현할 수도 없고 끄집어낼 수도 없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가만히, 그래서 뭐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막 그렇게 하, 한다면 이런 소식이 있다는 걸 모르기 때문에 이제 말을 시작하게 되는데, 사실은 모든 말이 가짜예요, 여기서는. 그게 사랑이라는 말이 됐든 연민이라는 말이 됐든 뭐 존중이니 감사니 뭐 기쁨이 됐든 그건 다 가짜예요. 그건 가짜예요. 그거는 분별이에요. 분별. 분별이잖아요. 그러니까 불교에서 가장 어떤 핵심적인 키워드로서 얘기를 하는 게 분별이거든. 분별. 분별 아니냐. 이거 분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어떻게 보면 모든 어떤 그 의지하는 대상을 쳐내는 역할을 하는데, 그게 우리가, 우리가 그 생각하는 사랑이니 감사니 환희니 존중 이게 아니에요. 불교 이거는. 이건 아니에요. 근데 그럼 어떻게 할 도리가 없어. 이렇게 이런 시간을 가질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이런 소식이 없는 건 아닌데, 이, 이, 이런 말을 안 하면은 우리가 이렇게 만나서 뭐 하겠어요. 그냥 가만히 있다 가, 가려면 모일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말하자면 그렇게 얘기할 수 있다라는 차원에서 불교에선 다른 데서 얘기 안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말이 뭐냐? 내가 지금부터 말을 하겠는데 이건 다 방편의 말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깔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 방편의 말이라는 건 뭐냐면 그 말에 해당하는 뭐가 있는 게 아니야. 이 말을 그렇게 깔고 네가 들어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잡지 마, 이 말이에요. 근데 뭔가 이 사람이 말할 수 없는 거를 말하는데 이런 식으로도 말하고 저런 식으로도 말하고 그걸 따라가다 보면 그 소식이 너의 눈앞에 있는 소식이 돼 있어. 이, 이거예요. 그래서 뭔가를 유지하거나 그 환기하거나 어떤 상태를 기억하는 그게 아니라 자꾸 어제 말과 오, 오늘 말이 다른데 방편이라는 방편의 말이라고 하면서 어제 말과 오늘 말이 다른데 분명히 지금 이 순간 그런 말을 한 의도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은 아닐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에 의지해서 가다 보면 아, 저 사람이 말하는 그것이 뭔지를 내가 보게 되고 알게 될 것이다. 그런 차원에서 뭔가가 말하자면은 어, 일종의 미끼 같은 역할을 하는 게 방편의 말인 거예요. 근데, 근데 우리가 흔히 잘못 알아들으면 그 말을 궁극의 상태라고 딱 규정을 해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막 자꾸 기억하고 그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고, 뭐 말은 이게 궁극이 아니고 자꾸 노, 어, 그게 드러나면은 노력할 필요가 없다지만, 하지만 만약에 제대로 된 가르침이라면 어떤 상태를 자꾸 이게 환기하고 챙기라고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이게 어떤 고정된 상태에 자꾸 묶어두는 거거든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이건. 풀어주는 역할을 하고 풀려나게 하는데 어떤 상태에 묶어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말은 똑같은데, 어, 잘, 그래서 잘 봐야 돼. 말은 똑같아. 어디 가나 말은 똑같이 하는 것 같아. 근데 그 말하고자 하는 사람의 의도는 하늘과 땅 차이로 벌어져 있거든요. 근데 어떤 데서 우리가 잘못된 거냐면 어떤 상태가 있는데 자꾸 그걸 연습해봐, 지켜봐, 알아차려봐 하는 건 다 묶어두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 그 경계에. 근데 똑같은 말을 하는데 결국은 뭐냐면 그것도 망상이라는 거를 끊임없이 얘기해 줘야 돼. 머물지 말라고. 그게 진짜 자기가 어, 어, 말하자면 뭘 얻는 게 아니라 본래 완전한 네, 그게 자기가 매여 있기 때문에 드러나지 않은 그 조건, 그 상태를 극복하게 해주는 거지. 뭘 이게 진짜 깨달음이라도 잡으면 안 돼요. 그거는 분별이기 때문에. 그래서 잘 들어보면 다른 말을 하고 있어요. 대충 들으면 같은 말 같은데. 그거를 볼 줄 알아야 된다.
그럼 제대로 된 가르침은 뭐냐면 자꾸 이 상태를 기억해봐, 잡고 있어봐, 이게 아니라 그것도 놓아버려. 그것도 경계잖아. 놓아버려가 아니라 그거 망상 아닙니까? 라고 질문을 해. 스스로가 그걸 깨달아야지 놓게 되거든요. 노, 우리는 이제 그거 뭐만 하십시오 해서 하지 않아요. 그렇게 쉽게 되지 않아. 내가 아 그렇구나라고 깨달아야지 놓게 되거든요. 그래서 질문을 하는 거죠. 어, 생각 아닌가요? 그거? 그 어떤 경계 아닌가요? 대상 아닌가요? 어떤 상태 아닌가요? 어떤 모양 아닌가요? 그게 이름이 사랑이든 감사든 뭐 환희든. 그게 만약에 그런 식의 모양이고 분별이고 대상이라면 그거는 자기를 가로막고 있는 겁니다. 근데 자꾸 그, 그래서 허공에다가 말뚝 박지 말라고 하는 게 그 말인 거예요. 아무것도 잡을 데가 없고 그 묶어둘 데가 없는데 자꾸 허, 우리 상상을 해보세요. 어디 허공에다가 말뚝을 반, 박는데 그 깨닫지 못한 사람은 그 자꾸 말뚝 상태를 유지하려고 그래. 그래, 원래 잡을 수가 없는 건데. 그러니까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잡으려고. 아, 원래 불가능한 일인데. 근데 공부를 그런 식으로 고착시키면 안 돼. 원래 말뚝도 없고 뭐 박을 데도 없는데. 그래서 그, 그, 저, 그 선사, 그 오도송 기억나잖아요. 향엄의 오도송. 향엄하고 그, 어, 암두하고 사형사제지간인가? 그렇죠. 그 위산 영우의 제자인데 그 향엄이 엄청나게 똑똑한 사람이에요. 책을 엄청나게 읽었는데 그래서 위산이 물어봤죠. 당신이 수많은 책을 읽었는데 그 태어나서 보고 들은 책 글귀 얘기하지 말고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엄마 뱃속에서 태어날 때 그거 갖고 태어난 거 그거 얘기해봐. 그러니까 집에 돌아가서 막 뒤져봐도 아무 말이 없어. 그래서 다 태워가지고 이제 어디로 집을 떠나죠. 나 이 생에는 깨달음의 인연이 없구나. 그래가지고 그 절을 떠나죠. 스승 밑을 떠나서 그냥 행각이나 하면서 살란다. 그래가지고 이제 해충국사 탑지기가 돼서 하다가 조각, 기와 조각을 치우려고 그걸 주워서 딱 대나무 숲에 던지는데 딱 부딪히는 소리에 딱 깨, 깨닫고 한 얘기가 오도송이 있고 그 다음에 사형인 암두가 그때 이미 안목이 암두가 아니구나, 앙산이구나. 앙산이 이제 앙산한테 얘기하죠. 자기 안목을 예전에는 바늘 꽂을 땅도 없었는데 이제는 바늘도 없다. 근데 우리는 지금 어떻게 해? 바늘 꽂을 땅에다가 바늘 꽂아가지고 자꾸 잡으려고 하고 있는 거야.
그 말이 그 말이거든. 그 누가 그렇게 잡고 있어요? 내가 잡는 거지. 어떤 상태를 기억하고 환기하고. 그게 구속 아닌가요? 그거는 진짜 이전에도 힘든데 공부가 나 자신을 더 힘들게 하는 거예요. 상태를 유지시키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되면 되게 좌절하거든요. 어떨 땐 잘 됐다고 어떨 땐 안 됐다고. 그 게임의 연, 연속이잖아요. 그래서 깨닫고 나서 하는 말이 바늘 꽂을 땅도 없는데 이제 예전엔 바늘 꽂을 땅이 없었는데 이제는 꽂을 바늘조차 없구나 이런, 이런 얘기. 그렇게 할, 할 대상도 분별이고 이렇게 하려는 그것도 조작이잖아요. 그래서 당장 알았으면 놓아버리는 게 그게 자유의 길인 것이지 그냥 어떻게 보면은 더 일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잘 봐요. 본래 완전하면 그런 식으로 연습할 필요가 있을까요? 노력할 필요가 없잖아요. 본래 완전하면. 근데 본래 완전하니까 그렇게 될 때까지 노력해? 그거는 절대 안 돼요. 노력하는데 어떻게 그게 되게 본래 상태가 되겠어요? 그 말은 그럴듯해. 근데 그게 뭐가 문제인지 몰라요, 우리는. 그럼 잘 봐. 본래 완전하는데 그럼 왜 연습해야 됩니까? 이렇게 질문할 수 있어야지. 왜 그렇게 연습해야 되죠? 본래 완전한데? 근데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그거를 가려내기가. 그래서 자기가 그런 의식 상태에 빠져 있기 때문에 그게 아, 맞구나 라고 자기식의 생각대로 그거를 받아들이고 그렇게 시키는 대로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마, 제대로 된 가르침이구나 아니구나라는 거를 이렇게 내, 내가 그렇지 않더라도 그거라는 거를 바, 이렇게 볼 수 있는 것도 상당한, 아무나 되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그것도. 근데 우리가 간혹 그런 것을 직관적으로 아는 사람이 있어요. 어떻게 아느냐? 자꾸 뭔가를 하래. 연습하래. 이건 뭔가 아닐 거야 라는. 왜 진리가 노력이 필요하겠어? 본래 완전한데 왜 어떤 상태를 자꾸 기억하고 환기시켜야지? 이건 아닐 것 같은데 이 촉이 있는 사람은 아, 이건 자연스럽지가 않아. 그래서 공부라는 거는 우리가 공부가 된다는 건 뭐냐면 그야말로 이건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워지는 거예요. 자연스러워지는. 뭔가 노력을 요하고 뭔가를 해야 된다는 거는 우리 역, 역행하는 거예요. 그게 본래 완전하다는 이름으로라든, 그게 사랑이라는 이름으로라든, 그게 깨달음 공부라는 이름으로라든, 그거는 진짜 그건 아니죠. 본래 완전한 공부를 한다는 이름으로라든. 근데 그거는 본래 완전한 게 아니죠. 왜냐하면 말하고 그 상태랑 어긋나. 본래 완전한데 왜 그렇게 해야 됩니까? 그게 안 되잖아. 이게 안 맞잖아요. 말 따로고 공부 따로인 거야.
그렇잖아요. 그래서 진짜 완전한데 그, 그 의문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뭘 하라고? 왜 자꾸 뭘 하라고 하지? 이건 아닌데. 그건 자연스럽지가 않은데, 그건. 자꾸 어떤 틀에 묶어두는 건데. 그렇잖아요. 뭘, 하- 우리 그 너무 그거 중독돼 있어요. 뭔가 하는 거에. 어떤 틀에 자꾸 껴맞추는 일에 중독돼 있기 때문에 그게 중, 잘못된 건지 몰라요. 그래서 자꾸 근데 공부를 하다 보면, 하다 보면 안 되죠. 잘 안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다가 이게 사실은 와서 이렇게 뭐 수준이 그렇게 높은 분이 잘 없을 줄 알았어요. 근데 와봤더니 아, 정말 여기저기에 상당한 고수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이거는 정말 이제 걸음마 뛰는 어린애 같은 마음으로 진짜 제, 에, 네, 진짜 어린애, 진짜 어린애 같은.
그 십 년 전에 공부하신 분이 어린애 같은 <laughs> 마음이라고 하셔요. 그러니까 이거는 시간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제대로 길을 가느냐가 중요한 것이지 몇 년을 공부를 해서 몇 년이 지났다라는 거는 그거는 사실은 해당이 안 되죠. 제대로 길을 가고 있느냐가 중요한 거고. 그러면은 이제 요 뭘 가르치는지가 이렇게 뭐 체험이 됨, 돼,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체험. 예.
<laughs>
체험들 하셨다는데 그냥 저 부러울 따름이고요.
예, 예, 예.
그냥, 예.
근데 이게 체험이 특별하다는 생각 때문에 아, 아, 아마 이게 자기가 그 와닿지 않을 수가 있는데, 그, 그러면 궁금한 게 그, 그, 그런 어떤 공부를 할 때 가장 뭔가 자기가 기분이 좋았던 어떤 상태나 그 가르침 중에 어떨 때 가장 뭔가 그, 그동안의 공부를 이렇게 해왔던 거를 돌이켜보면은 공, 과정 중에 어떨 때 가장 뭔가 시원하거나 뭔가 좀 좋았었나요? 그 상태에서.
그냥 뭐 주변에 사람들 대할 때 별로 이렇게 마음에 좀 걸림이 없었고, 집에 가족 식구들이나 뭐나 뭐 자녀들이나 아내나 대할, 대할 때, 아, 가까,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 변했다는 얘기를 하고, 예.
음, 네. 음, 그러면은 왜 안 걸렸을까요? 그 가족들이 왜 안 걸렸을까요?
그냥 뭐 제 마음에 까부는 것처럼 보여도 제가 그냥 다 내려주니까, 예.
예, 예.
저분들은, 저분들이 하는 거는 나는 뭐든지 다 용서가 돼 그랬던 것 같아요.
내려준다는 거는 어떤 용서를 하- 해야 되겠어, 하겠어라고 마음먹은 건 아니고 뭔가 너- 왜 너그러워졌죠?
그냥, 그냥 너그러웠던 것 같아요.
그냥 마음이 그냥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니까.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서 그랬던 것 같지는 않고요. 그냥 익숙함이었던 것 같아요.
예.
익숙함.
그러면은 뭐 이렇게 막 그 눈에 이게 가시가 될 만한 행동도 하고 말도 할 거 아니에요. 그래도 걸리지 않았다는 거잖아요.
아, 그래도 잘 걸립니다. 그럴 때.
그럴 땐 잘 걸리고 예,
그러면 그 다 걸린 건데, 그럼 뭐 평, 지나가는데 걸리지는 않잖아요. 우리가 그럼 가- 어떻게 가족이라고 보기만 해도 그 지뢰, <laughs> 그러니까 그거, <laughs> 그거는,
잘 걸렸네요. <laughs> 안 걸린 줄 알았더니 중간중간에 딸내미나 아들내미나 가끔 이렇게 좀 예, 이럴 때는 예, 그런 순간을 느낀 적은 있었죠.
음, 예. 아, 난 거기에서 뭔가 좋았던 그런, 거기에서 뭔가 공부의 실마리가 될 만한 그 어떤 비집고 들어갈 만한 틈이 있을까 싶어서 질문을 드렸던 거고, 예,
한번 여기, 여기 잠깐 썼었는데 좋았던 게 그때 그 뭐 영 푼어치에 일 푼어치의 체험도 안 되지만 하여튼 제 차에서 딱 내려가지고 걸어가는 순간에 제가 어떤 이렇게 모욕적인 상황을 좀 느끼는 게 있었는데 그 생각을 이렇게 딱 떠올리는데 그 생각이 떠올리면은 뭔가 이렇게 제 마음에 들어왔다가 누군가 이렇게 뒷받침을 하면서 아유 화가 나는 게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패턴이 걸리는 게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때는 이게 안 올라갔어요?
예, 이게 없더라고요. 그냥 딱 화가 나야 되는 걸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냥 밑이 그냥 뭐 쭉 내려간 게 아무것도 없는 듯한 아주 잠깐이었는데 예, 예, 예.
없어요? 이게 거기서 그 상태죠. 그거는 아무것도 없는 상태인데 거기서 바라봐야 될 게 우리는 그 아무것도 없는 상태의 가치거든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그 바탕이라고 하죠. 우리 마음 바탕이라고 하는 건 그 화가 그 모욕, 모욕감이 느껴질 때 화가 이렇게 확 일어나는 그 지점이 있죠.
예, 예.
그 확 일어나는 자리가 있죠. 확 일어나잖아요. 갑자기 그 온도가 뭐 영인 듯 하다가 온도가 백으로 확 이렇게 전환되면서 확 일어나는 그 자리가 있죠. 확 일어나는 자리. 분노가 확 일어나는 자리가 있죠. 그 확 일어나는 데서 모든 게 일어나고 있지 않나요? 그 사람도 여기서 일어나고 있지 않나요? 이 제 목소리도 여기서 지금 일어나고 있지 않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의미를 따라가지 않으면 그냥 무슨 말을 하는지 그냥 놔둬버리면 그게 예, 여기서 막 일어나고 있지 않나요? 여기서 막 이렇게 일어나고 있지 않나요? 이 자리에서 일어, 아무 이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여기에 그냥 있으면 소리가 없다가 딱 드러나는 그 자리가 있잖아요. 소리가 없죠. 지금 없죠. 딱 드러나는 자리가 있죠. 소리가 없죠. 지금 없죠. 딱 드러나죠. 그렇죠? 소리가 없죠.
그렇죠? 이, 이, 탁 일어나죠. 딱 살아있죠, 이게. 딱. 그러니까 내가 머리로 듣는다, 안 듣는다 그런 분별 없어도 이게 딱 일어나죠.
네.
그렇죠? 이게 딱 살아있네요. 그렇죠?
네.
딱 이게 내가, 내가 머리로 아는 게 아니죠. 그렇죠?
네.
저절로 탁 드러나는 자리가 있죠. 있죠. 그 화도 이렇게 일어나지 않나요? 이렇게 소리 일어나듯이. 감정이 갑자기 어떤 말을 들으면 확 이렇게 확 이렇게 확 일어나죠. 뭔가 이 뭐 거기가 어딘지 찾아내는 게 아니에요. 그냥 한번 그 뭔지를 보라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이, 이, 이게 있죠.
네. <clears throat>
그 이름 붙일 수는 없지만 이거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스스로 모든 일이 다 이 일 아닌가. 기침도 여기서 일어나죠. 보살님 기침이 아무 기침인지 몰랐는데 그냥 일어나죠. 이 소리와 다름없는 똑같은 자리에서 일어나죠. 이게 있죠. 그렇죠? 봐봐. 있죠. 지금 뭐 풀벌레 소리도 살아있죠. 이렇게. 그렇죠? 뭔지는 몰라요. 근데 분명히 모든 소리가 이 한바탕에서 일어나거든요. 에어컨 소리도 이거고 풀벌레 소리도 이거고 제 목소리도 이거고 종소리도 이거고. 인연이 있으면 드러나고 인연이 없으면 안 드러나. 근데 이게 없는 게 아니잖아. 그렇죠? 인연이 없으면 안 드러나. 근데 인연이 없, 있으면 저절로 있는 그대로 드러나고 있죠. 크면 크게, 작으면 작게, 있는 그대로, 없으면 없, 안 드러내고. 있잖아요. 이거는 이론이 아니죠. 지금, 지금 경험하고 계시잖아요. 그 여기서 다 일어나죠. 그 이걸 가리키는 거야. 이겁니다 할 때 이, 이 자리를 가리켜요. 이 자리를 가리켜요. 내가 아니라 나라는 생각도 이 자리에서 일어나고, 나의 일이 아니라 나의 일이라는 생각도 이 자리에서 일어나고, 종소리가 아니라 종소리가 여기서 일어나고. 네. 어. 어. <laughs> 그래서 맨날 치는 게 이거예요. 이, 이거 아니냐. 이거밖에 없지 않냐. 있잖아, 이거. 이거잖아요.
이거 이해가, 이해인가요, 이게? 생각인가요? 지금 경험하고 있는 일 아닌가요? 정, 경험하고 계시죠?
네.
그래서 이거 우리가 이게 탁 와닿는 게 이게 체험이라고 하는 거죠. 아, 이, 이거 늘 이거 어릴 때 없었나요, 이게? 어릴 때 없었어요?
있었습니다.
늘 이거였죠. 늘 이거였잖아. 늘 죽을 때도 이거예요. 아야! 하는 것도 이거예요. 아야! 하는데 우리는 이렇게 아, 죽는구나 생각에 빠져드는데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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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선사들 도가 뭡니까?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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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걸 가리키는 거예요. 이거밖에 없다 이거예요. 살고 죽는 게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산다 하는 것도 이거고 죽는다 하는 것도 이거. 근데 이게 여기에 삶아, 삶, 정작 여기에는 삶과 죽음이 없는데 삶도 드러내고 죽음도 드러내고 요거밖에 없다. 그 매미나 저 풀벌레가 우는 게 아니라 요걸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산하 대지 모든 것들이. 요거 하나뿐이다. 그래서 풀벌레가 법문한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법문하는 게 아니에요. 뭐 저만 법문하나? 뭐 안 하는 게 없는데. 요거, 요것으로 꽉 차 있는 거지. 근데 이, 이 상태에서 무슨 또 사랑과 감사를 얘기해요. 이게 부족함이 없는데. 이미 부족함이 없는데. 다시 마음을 일으킬 필요가 없잖아요. 요것뿐이다. 끄덕끄덕 하는 것도 이거예요. 긍정도 부정도 없어요, 여기에. 나도 남도 없고.